지금 세계 경제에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미국과 일본 두 나라가 정반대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거든요. 한쪽에서는 문을 활짝 열고 있고 다른 한쪽에서는 문을 닫으려 하고 있습니다. 이 충돌의 한가운데 우리가 서 있습니다. 평생 모은 자산, 노후 준비한 돈이 어떻게 될지 걱정되시죠? 오늘은 복잡해 보이는 이 상황을 쉽게 풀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미국 이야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미국 중앙은행, 연방준비제도라고 하는데 줄여서 연준이라고 부릅니다. 이 연준이 지금 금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금리를 내린다는 건 쉽게 말해 돈을 빌리기 쉽게 만든다는 뜻입니다. 은행 대출 이자가 낮아지는 거죠. 왜 이러는 걸까요? 표면적으로는 물가도 안정되고 고용시장도 좀 식었으니까 경기를 살리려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속사정은 좀 다릅니다. 사실은 큰 문제 하나를 막으려고 하는 겁니다. 그 문제가 뭐냐면요. 상업용 건물들입니다. 우리가 사는 아파트가 아니라 회사들이 쓰는 오피스 빌딩 말입니다. 코로나 이후에 재택근무가 많아지면서 이런 건물들이 텅텅 비기 시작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같은 큰 도시에서는 건물 세 개 중 한 개 이상이 비어 있다고 합니다. 문제는 이 건물주들이 엄청난 빚을 지고 있다는 겁니다. 금리가 낮을 때 큰 돈을 빌려서 건물을 샀는데 이제 그 대출 기간이 끝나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까지 만기가 돌아오는 돈이 우리 돈으로 이천조 원이 넘습니다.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한번 상상해 보세요. 오 년 전에 일 퍼센트대 이자로 돈을 빌렸는데 이제 갚을 시기가 되니까 은행이 오 퍼센트로 빌려준다고 합니다. 이자가 다섯 배로 뛰는 겁니다. 그런데 임대료 수입은 반토막이 났습니다. 건물이 비어 있으니까요. 이걸 어떻게 감당하겠습니까? 더 무서운 건 이 돈을 빌려준 곳이 대부분 작은 지방 은행들이라는 겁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실리콘밸리 은행이라는 곳이 망했을 때 기억나시나요? 미국 전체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그런데 만약 작은 은행 수십 개, 수백 개가 동시에 문제가 생긴다면 생각만 해도 끔찍합니다. 그래서 연준이 서둘러 금리를 내리는 겁니다. 이자 부담을 줄여줘야 건물주들이 버틸 수 있고 그래야 은행들이 무너지지 않으니까요. 겉으로는 경기 부양이라고 하지만 속으로는 불난 집에 불을 끄느라 정신이 없는 상황입니다. 이제 시선을 일본으로 돌려보겠습니다. 일본은 미국과 정반대입니다. 삼십 년 동안 거의 제로 금리로 살아왔습니다. 돈을 빌려도 이자가 거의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일본도 슬슬 금리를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일본이 삼십 년 동안 금리를 영 퍼센트로 유지한 이유는 물가 때문입니다. 물건값이 계속 떨어지는 디플레이션이라는 병에 걸렸거든요. 물건값이 떨어지면 사람들이 나중에 사면 더 싸지겠지 하면서 돈을 안 씁니다.
그럼 경기가 더 나빠지고 또 물건값이 떨어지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일본이 이 병에서 벗어나려고 삼십 년을 싸웠습니다. 이제 겨우 물가가 좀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정상으로 돌아갈 때가 됐다며 금리를 조금씩 올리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엔캐리 트레이드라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요. 전 세계 투자자들이 일본에서 거의 공짜로 돈을 빌려서 다른 나라에 투자했다는 뜻입니다. 작동 방식은 이렇습니다. 일본 돈을 영 퍼센트 이자로 빌립니다. 그 돈으로 미국 주식을 사거나 비트코인을 삽니다. 돈을 빌리는 데는 이자가 안 나가는데 투자해서 돈을 벌 수 있으니 남는 장사죠. 이게 얼마나 됐느냐면 전 세계적으로 수천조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일본이 금리를 올리면 어떻게 될까요? 더 이상 공짜가 아니게 됩니다. 빌린 돈에 이자를 내야 합니다. 그럼 투자자들은 급하게 미국 주식을 팔고 비트코인을 팔아서 일본 돈을 갚아야 합니다. 그것도 모두가 동시에 말이죠. 시장에서 모두가 동시에 팔면 어떻게 될까요? 가격이 폭락합니다. 이게 바로 사람들이 걱정하는 부분입니다. 일본이 금리를 올리는 순간 전 세계 자산 가격이 와르르 무너질 수도 있다는 거죠. 여기에 한 가지 변수가 더 있습니다. 바로 중국입니다. 중국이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이 무너지면서 중국 사람들이 돈을 안 쓰고 있거든요. 그런데 중국 공장들은 멈추지 않습니다. 계속 물건을 만들어냅니다. 팔릴 데가 없으니 재고가 쌓입니다. 그럼 어떻게 할까요? 값을 후려쳐서라도 해외로 팔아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엄청나게 싼 중국 제품들이 전 세계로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게 미국과 일본에 어떤 영향을 줄까요? 재미있게도 정반대 효과를 냅니다. 미국 입장에서는 좋은 일입니다. 중국에서 싼 물건이 들어오니까 미국 물가가 안정됩니다. 그럼 연준은 봐라, 물가가 안정됐다면서 당당하게 금리를 내릴 수 있습니다. 중국이 알아서 도와주는 셈이죠. 하지만 일본 입장에서는 악몽입니다. 삼십 년간 싸워서 겨우 물가를 올렸는데 옆 나라에서 초저가 물건들이 밀려옵니다. 일본 회사들이 가격을 올릴 수가 없습니다. 중국 제품과 경쟁이 안 되니까요. 그래서 일본은 금리를 함부로 올리지 못합니다. 괜히 올렸다가 다시 디플레이션으로 돌아갈까봐 무서운 겁니다. 이제 그림이 그려지시죠? 미국은 돈을 풀고 일본은 돈을 조이려 하고 중국은 싼 물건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이 복잡한 상황에서 우리 자산은 어떻게 될까요? 크게 두 가지 시나리오가 가능합니다. 첫 번째는 미국의 힘이 이기는 경우입니다.
연준이 쏟아내는 돈이 시장을 가득 채우면 어떻게 될까요? 이천이십 년 코로나 때처럼 주식이 오르고 부동산이 오르고 비트코인도 오를 수 있습니다. 특히 기술주들이 많은 나스닥 같은 시장이 크게 오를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금리가 낮아지면 미래의 돈 가치가 높아집니다. 지금 당장은 손해를 봐도 나중에 크게 벌 거라고 기대되는 기술 회사들한테 유리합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같은 것도 주목받을 수 있습니다. 돈이 넘쳐나면 희소한 것의 가치가 올라가니까요. 두 번째는 일본의 영향이 더 큰 경우입니다. 만약 일본 물가가 예상보다 빨리 올라서 일본은행이 금리를 급하게 올려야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럼 아까 말씀드린 엔캐리 트레이드가 한꺼번에 청산됩니다. 전 세계 투자자들이 동시에 주식을 팔고 부동산을 팔게 됩니다. 이때는 거의 모든 자산이 떨어집니다. 주식도 부동산도 비트코인도 다 떨어지는 겁니다. 유일하게 오르는 건 일본 돈, 그러니까 엔화입니다. 모두가 빌린 돈을 갚으려고 엔화를 사려고 할 테니까요. 그리고 금 같은 전통적으로 안전하다고 여겨지는 자산도 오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는 어떻게 될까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우리는 이 게임의 주인공이 아닙니다. 미국과 일본이라는 큰 나라들이 만드는 파도에 흔들릴 수밖에 없는 위치입니다. 게다가 우리나라는 큰 걱정거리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가계 빚입니다. 우리나라 국민들이 진 빚이 세계에서 손꼽힐 정도로 많습니다. 국민 모두가 일 년 동안 한 푼도 안 쓰고 번 돈을 모아도 다 못 갚을 정도입니다. 이 빚 때문에 한국은행이 진퇴양난입니다. 미국처럼 금리를 내리면 어떻게 될까요? 당장 대출받은 분들은 이자 부담이 줄어서 숨통이 트입니다. 하지만 금리가 낮아지면 사람들이 또 빚을 내서 집을 사려고 합니다. 그럼 가계 빚이 더 늘어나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반대로 금리를 그대로 두거나 올리면요? 이미 빚이 많은 자영업자분들, 대출받으신 분들이 견디기 힘들어집니다. 이자를 못 내면 가게를 접어야 하고 집을 팔아야 합니다. 경기가 얼어붙는 거죠. 어느 쪽을 선택해도 어렵습니다. 이게 지금 한국은행이 고민하는 부분입니다. 환율도 불안합니다. 우리나라 돈, 원화는 미국 달러와 일본 엔화 사이에서 흔들립니다. 미국이 달러를 약하게 만들고 일본이 엔화를 강하게 만들면 원화는 어디로 가야 할까요? 한쪽에서는 끌어당기고 한쪽에서는 밀어내니 갈팡질팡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복잡한 상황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뭘까요? 첫째, 한쪽에 모든 걸 걸지 마세요. 이번엔 주식이다, 이번엔 부동산이다 하면서 한 곳에 몰빵하는 건 위험합니다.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말 들어보셨죠? 지금이 바로 그럴 때입니다. 주식도 좀, 예금도 좀, 안전한 채권도 좀, 이렇게 나눠 담는 게 좋습니다.
둘째, 빚은 최대한 줄이세요. 지금처럼 금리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시기에는 빚이 가장 무섭습니다. 금리가 갑자기 오르면 감당이 안 될 수 있습니다. 여유가 되신다면 조금씩이라도 갚아나가시는 게 좋습니다. 셋째, 급하게 움직이지 마세요. 뉴스에서 지금이 기회다, 지금 안 사면 늦는다, 이런 말에 흔들리지 마세요. 평생 모은 소중한 자산입니다. 천천히 신중하게 결정하세요. 넷째, 현금을 좀 가지고 계세요. 모든 걸 투자에 쏟아붓지 마시고 생활비 십이 년치 정도는 언제든 쓸 수 있는 예금으로 가지고 계시는 게 좋습니다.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하는 거죠. 다섯째, 너무 걱정만 하지 마세요. 세상은 늘 위기 속에서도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도 넘었고 이천팔 년 금융위기도 넘었고 이천이십 년 코로나도 넘었습니다. 이번에도 지혜롭게 대응하면 충분히 넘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세계 경제는 분명히 복잡한 국면을 맞이할 것입니다. 미국과 일본이 서로 다른 방향으로 가고 중국이라는 변수까지 더해져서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파도의 방향을 맞추는 게 아닙니다. 어떤 파도가 와도 넘어지지 않도록 중심을 잘 잡는 겁니다. 분산 투자하고 빚 줄이고 신중하게 움직이고 여유 자금 확보하고 과도한 걱정은 내려놓으시면 됩니다. 세상은 변해도 우리가 지켜야 할 원칙은 변하지 않습니다. 욕심내지 않고 조급해하지 않고 차분하게 대응하는 것. 그게 평생 모은 자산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여러분은 앞으로의 경제가 어떻게 흘러갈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지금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함께 지혜를 모으면 더 좋은 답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